일관적으로.
진님 출발입니다.
출발!
레이님 출발이에요.
출발! 야! 자, 진!
레이.
케빈.
예.
고!
예.
내가 소매치기면 여기부터 턴다. 여기. 스위트.
여기 회사 노트북밖에 없어.
노트북 내 거 아니다 이거야. 내 거 아니니까 이거나 가져가세요.
아, 그 숙소에 두고 다닐 거니까.
그렇구나.
<laughs> 진님 꽤 놀라신 것 같은데.
뭐 그러니까 내 바운더리 안에 바깥에 있는 무언가.
<laughs>
외장하드랑 이런 거.
쟁하드! 왜 쟁하다!
<laughs> 보고서 써야 되니까. 가서는 이제 가방에 넣어놓을 거예요, 캐리어에.
약간 오케이.
지운 다들 깨끗하게 오잖아요.
느긋하게 가가지고 하는데 사실 공항에 일찍 오면은 할 게 놀 게 볼 게 많죠.
네요. 키즈 카페. 아, 제시님.
왜 찍으시는 거예요?
에?
왜 찍으시는 거예요?
아유, 우리 집에 있는 그 앞니빨 튀어나오신 분이랑 좀 닮아가지고요. 안녕.
가족 생각이 나시나 봐요.
영상 편지.
땡땡땡 영상 편지?
<laughs> 출발 전 영상 편지?
응.
여기다 하면 되나요? 여기다 하면 되나요?
여기다가 카메라에.
여기다가 해주세요. 예.
여기다가 귀염둥이 안녕.
로맨틱.
<laughs> 귀염둥이 안녕. 잘 갔다 올게. 식탁 위에 용돈 나눴으니까 맛있는 거 잘 드세요.
<laughs>
짠. 자, 어디에요 여기? 어디야?
인천공항.
다른 곳.
인천공항 가요 이제. 안녕.
진짜 귀여우시다.
우와.
여기로 넘어가야 되나 봐요.
기분이 어떠세요, 레이님?
빨리 씻고 싶고요. 설레기도 하고요. 스타벅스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요.
커피 못 드시잖아요.
커피 좋아하는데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맨날 드시잖아요.
커피를 좀만 진해도 못 드시잖아요.
아, 연하게.
<laughs>
무조건 샷 2개 빼야 돼요.
오, 제 148이네. 오, 병 헬스 먹고 지옥으로 보내버린다 이거지.
<laughs> 약간
좋았다.
과연 여기서 카드가 되는지 이제 테스트해볼 타이밍이네요.
No, it's okay.
Done?
난?
Yeah, no, you must give your pin, please.
펜?
Yes.
아, 핀!
Yes, ma'am.
오케이.
카카오 카드가 독일에서 먹히네요.
아, 당연하죠. 이거. <laughs> 예! 저 지하철인데?
이건 뭐 안 저기 할 수 없게 해놨네.
네, 무조건 갈 수 있게끔. 큰 행사다 보니까 그런가 봐요.
모르겠으면 공부 잘할 것 같은 아저씨들 가는데 따라가면 돼요.
<laughs> 조금 깨째째한 사람들 따라가면 되겠네.
다 여기 가면
<laughs> 아닌데요? 아닌데요? 잘생겼는데요? 바이오 사람들 다 잘생겼는데요?
<laughs>
다 잘생겼는데? 와, 이게 바이오 사람들 왁구라고 이게.
그렇구나. 케빈님은 오늘의 역할이 무엇인가요?
저는 making video입니다.
Making video.
Making video.
Yes.
진님의 오늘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목표? <clears throat> 수출. 수출.
네, 저희가 이제 바이오유럽 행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숙소에서 한 20분 정도 걸렸죠.
맞아요.
네, 별로 멀지 않은 곳에서 숙소도 좋아가지고 아주 푹 자고 좋은 컨디션으로 도착했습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벌써 미팅을 두 건을 진행을 하셨죠?
맞아요.
네, 어떠셨어요? 진행.
미팅 두 건을 했는데 하나는 이제 중국과 협력을 하고 있는 네덜란드 회사의 대표님이랑 만나서 이제 partnering을 하기로 했고, 두 번째는 캠브리지에 있는 항체 발굴 회사와 만나서 우리가 잘하는 거 그들이 필요로 하죠. 우리는 그들이 또 필요로 하고 해가지고 같이 연결해서 하기로 했고, 특히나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한국의 customer가 우리 customer기도 해가지고 서로 이제 되게 좀 재밌어하고 What a small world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영국 사람이 What a small world, <laughs> What a small world 이렇게 하긴 했는데 어쨌든 예, 그렇게 이제 미팅을 했습니다. 좀 이따 12시에는 이제 어디지?
일본에, 네.
일본에 있는 모 후나야마 그 박사님과 미팅이 잡혀져 있죠.
지금 저희가 10건 이상인데 이번 바이오유럽 미팅 건이 지금 2건밖에 안 했는데도 벌써 성과가 어떻게 보면 있다고 보니까 앞으로 남은 시간이 좀 기대가 되는 시간입니다.
맞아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 화이팅해서 남은 미팅도 잘 화이팅 잘 해봅시다.
네. 레이님이 한마디도 안 하셨어 지금. 센터 딱 드시고 센터에 계시면서
<laughs>
얼굴.
한마디도 안 하면 안 되죠. 그렇죠? 자, say something.
화이팅!
뭐야? <laughs> 좀 더 각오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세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예. 바이오 유럽이 굉장히 나름대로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네.
자, Cheers! 진온을 위하여.
Prost.
위하여.
Prost! 자, Prost는 이제 야리면서 해야 돼요.
로스트.
네.
야리.
상대의 눈알을 야리면서 Prost!
네. <laughs> Prost.
Prost! Prost! 이렇게 해야 돼요. Prost!
Prost.
Prost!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이렇게 클 줄은.
누가 나한테 그러면
좋고요?
어떠셨나요, 진님?
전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1리터 맥주가 맛있었죠.
네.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게 반주 이런 걸 좋아해.
1리터 맥주. 네. 아.
왜 그런지 모르겠어.
저희 오늘 이후 일정은 약간 좀 구경하는 것도 조금 있긴 한데 기분이 엄청 high tension으로 하게 되네요.
맞아요. 그렇구나.
네.
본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지금 굉장히 차분하고 약간 경건한 상태거든요.
<laughs> 아, 그런가요? 아, 그렇구나. 레이님 어떠세요?
좋습니다.
시크거립니다.
지금
시크거립니다.
아시안 마켓 빨리
네.
아시안 마켓에서 신라면 사고 싶은 분 손 들으세요.
가야 합니다. 나야.
<laughs>
신라면 완전 관광지로 가고 있어.
자, 먹읍시다.
진이 먼저 드셔보세요.
네.
어떻게? 어떤 맛?
그냥 먹는 거지 뭐. 자, 이거 잠깐 들어봐. 그래서 뽀개가지고, 와, 뜨거 뜨거 뜨거.
그 머리가 숱이 없을수록 강하거든요, 우리 게임에서는. 얘가 제일 센 거예요.
여기 와서 물 한 잔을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진님은 또 1리터를 드시네요.
1리터, 예, 여기 또 비슷한 거 하나 있어요. 우리는 이런 거 좋아해. 빡센 거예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짠.
여기는 맛이 다.
쓸어서 여기 얹어가지고
아,
이렇게 먹으면 틀렸죠.
이게 뭐예요?
이게 뭘까요?
뭐예요? 몰라요?
약간 시래기 같기도 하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못 먹을 걸 주진 않았겠죠?
뭐예요? 그 정도라고? 뭔데? 그러면 우린 또 호기심이 들잖아.
아, 진짜 좀.
뭐야 이거? 뭐야? 레이님은 먹어봐. 오, 뭐야? 뭐야? 뭐 이상해. 하여튼 이상해 이거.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여기 한국관인데 여기가 보면은 우리 고객사들이 꽤 있네요. 여기서 쭉 보면은 첫 줄은 빙고가 안 되네. 그지? 한화, 루다큐어, 한화, 피노바이오, 프로앱텍, 피카로스. 아직 우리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죠?
네, 저희가 이제 독일 뮌헨에서 열린 바이오 유럽 일정이 드디어 끝이 났는데요.
네. 예!
<laughs> 저희가 3일간의 어떠한 성과가 있었는지.
힘들어. 미팅을 몇 개를 했나요?
네.
한 15개 정도의 미팅을 했네요.
네.
15개 정도 미팅을 했고, 와, 정말 강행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왜냐면 그 마지막 미팅까지도 마무리했고, 또 재밌는 건 마지막 미팅은 또 미래를 기약하는 것처럼 인공지능 하는 회사였어요. 인공지능에서 항체 쪽으로 발굴을 하는 분들이었고, 또 우리가 지향하는 바와 굉장히 similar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협력해서 우리의 microarray, 혁신적인 마이크로 서비스와 그쪽에 인공지능을 같이 결합을 하는 것들로 이제 얘기가 됐고, 교토 한번 오래는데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바이오 유럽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laughs> 네. 아,
너무너무 재밌고 뜻깊은 시간이었고, 특히나 이렇게 비즈니스 미팅을 통해서 다양한 가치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현장에서 선수로서 이렇게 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네.
네, 너무너무 감사한 기회죠.
네.
네. Auf Wiedersehen.
<laughs>